여러분, 행복은 우리가 찾고자 할 때 가장 가까운 곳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성철 스님이 전하는 행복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물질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찾을 수 있다는 성철 스님의 깊은 가르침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성철 스님께서 강조하신 첫 번째 메시지는 행복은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좋은 직장, 많은 돈, 화려한 집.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성철 스님은 우리가 외적인 것에 의존할수록 행복을 잃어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일시적인 만족을 느낄 수는 있지만 결국 그 만족은 사라지고 우리는 또 다른 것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 마음에서, 내면의 평화에서 온다고 하셨습니다. 성철 스님은 물질을 추구하는 것만으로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기업가들이나 많은 돈을 가진 사람들이 흔히 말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여전히 행복하지 않다. 그들은 많은 것을 가졌지만 마음속의 평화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물질적인 것은 일시적인 만족만을 줄 수 있고 내면의 평화를 얻지 않으면 결국 불안과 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행복을 외부에서 찾는 대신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그렇다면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철 스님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시달리다 보면 현재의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지금 이 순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눈에 보이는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큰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철 스님은 또한 감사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은 점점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일과가 끝난 후 하루 동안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보냈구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구나. 작은 행복을 찾을 수 있었구나. 감사의 마음이 커질수록 내면의 행복도 커집니다. 성철 스님은 우리가 물질을 소중히 여기되 그것이 우리의 행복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질은 삶을 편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행복을 결정짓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을 얻는 것보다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만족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바로 진정한 행복의 첫걸음입니다. 성철 스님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왜 그것을 원하고 있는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진짜 욕구와 필요를 알게 되고 외부의 것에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이 보입니다. 결국 성철 스님이 전하는 행복의 법칙은 바로 내면의 평화와 감사의 마음에서 오는 행복입니다. 물질적인 성공이나 외적인 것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진짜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내면에서부터 평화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철 스님이 전한 진정한 행복의 비밀입니다. 오늘 성철 스님이 전한 행복의 법칙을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내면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일을 바꾸는 오늘의 생각, 행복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